태도 하자고? 그럴까? 아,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난 내 독이 있어. 봐, 벌써부터 편하지? <laughs> 그냥 비약만 먹으면 돼. 흥납해. 또 올 거야.
Nope.
어, 괜찮아. 이런 거 멘탈, 멘탈 나가면 안 돼. 이런 거에. 이런 거에 멘탈 나가면 안 돼. 원래 쓰레기 게임이야. 치즈모토 욕하면 괜찮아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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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치즈모토 욕하면 괜찮아져. 괜찮아, 괜찮아. 치즈모토 욕하면 돼. 괜찮아. 내 독 있어. 어, 여기서 맞으면 안 돼. 아, 아. 괜찮아. 아, 똥지모토. 똥지모토, 똥지모토. 됐어, 됐어. 어, 멘탈 관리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주 말짱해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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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련해, 후련해, 후련해. 아, 후련해. 게임은 역시 이런 맛에 해야지. 이게 게임이지. 좋아. 나이스. 괜찮아. 치즈모토 욕하면 돼. 어, 어! 됐어. 이트 준비 완료. 나는, 나는, 나는 무릎형을 믿기로 결, 결정, 결심했어. 답답해 죽겠어. 머리 안 부서져가지고. 무릎형은 여기서 대가리 뽀개던데. 오, 불방해! 중격주는 존재한다! 중격주의 능력치는 매우 좋다!
편안.
아! 어? <laughs> 오셨어요? 아! 아! 왜 하필 이때 왔어? <laughs> 편안하시다니. 근데 진짜 잘 부서지네? 그냥 착지하시지? 어, 그렇지. 오, 잠깐만. 오, 큰일 날 뻔했지? 아, 굉장히 섭섭할 뻔했지? 괜히 삼타 쳤다 싶을, 싶을 뻔했지? 그렇지. 오, 아, 아, 오, 굴렀는데? 어, 이런 건 굉장히 섭섭하네. <laughs> 분명히 굴렀는데? 이놈의 그 말이 오면 왜 이렇게 섭섭하게 하지? 어, 온다! 아사! 아! 굉장히 섭섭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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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일 렙! 더러운 판정. 아, 잠깐만요. 아. 지지모토상! 태도는 캐주얼 플레이어를 위한 무기라고요. 이런 빡판정은 아무도 원하지 않아. <laughs> 대다수의 캐주얼 플레이어가 태도를 한다고. 이런 개빡신 판정은 아무도 원하지 않았다고. 이 멍청아. 그냥 쉽게 쉽게 갔으면 얼마나 좋아. 공략조차 안 돼. 이 게임은 이제 공략도 없어. 답이 없단 얘기죠. 그냥 많이 해서 익숙해졌으니까 그냥 고인물들끼리 그냥 잔치 벌이는 거야.
아, 됐는데! 아이씨! 당연히 안 됐을 줄 알고! 어, 이건 또 안 되네? 다리 경직은 그냥 움찔이고. 아, 이지랄 또 이지랄한다. 아, 또 이지랄이다. 아이, 굴러 들어가야 돼. 오, 됐어! 오, 믿으면 되는구나. 은활용 왔는데? 아, 이놈의 새끼들이 부부공갈단 이거. 아, 빨동 나왔는데. 아, 아깝다. 합격까지 갈 수 있는데. 아, 안 되겠다. 지지워터 이게! 아니야, 난 무릎형이 시킨 대로 해야겠다. 잠깐. 일단 지금 너무 신나. 이거는 그 부금을 들어줘야 돼. 빰빰빰빠밤 빠밤 빰빠밤 빠밤 이걸 들어줘야 돼. 안돼 안돼. 저보다 몬헌 잘하면 형이죠, 당연히. <laughs> 별거 있나요? 몬헌 잘하면 형이지. <laughs> 괜히 고집 피우지 말고 레벨 올려서 가자. 아, 섬광이 없어. 아, 이게 이게 제일 어려운데? 이 새끼들 격추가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데? <laughs> 조졌다. 야, 너 내려올래? 일단 맞추면 살짝 내려오게 돼 있어. 오케이. 오, 발광이끼에 격추됐어. 이 새끼들도 꼴에 비룡이라고. 뭐하는 새끼들이지 이거? <laughs> 발광이끼에 격추되네? <laughs> 새로운 <laughs> 지식이 늘었다. 아, 이거 특납 트레이닝을 해야 되나? 모든 소형 몬스터 특납하기? 아, 그, 그거 나름 굉장히 구미가 당기는 챌린지인데? 여기서 투구 한번 박을 수 있어. 난 중격주의 힘을 믿어. 오, 좋아. 파괴 격추? 그런 건 있을 수 없지 않을까? 부파 격추가 여기서 일어난다면? 아니지, 상처가 사라졌지. 어, 그렇지. 그럼 그렇지. 어, 태도는 여기서? 오, 역시 태도. 주인공 무기. 안 맞았다고? 아, 이거 좀 심한데? 그냥 착지해라. 그렇지. 게이지? 오케이. 어, 뭐, 중격주 매우 효과적임. 아! <laughs> 이 빌어먹을 타이밍. 오! 오, 딜 박았으면 됐어. 그걸로 만족해. 오, 됐어, 됐어. 삼 렙. 오, 됐어, 됐어. 들어와, 이 새끼야. 그렇지. 아, 쓰레기 게임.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멘탈 관리해, 멘탈 관리해. 아이씨, 격추. 아, 어, 조, 유사조충곤. 어, 유사조충곤. 어, 상처 만들었어. 들어와. 아, 아, 아이씨, 또 안 됐어. 진짜 더럽게 안 되는구만.
어, 경, 경직! 머리! 아! 아! <laughs> 단 백!
Nope.
아, 똥집어토! 아, 똥집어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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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은활용 출근했잖아! 금화룡은 나를 알고 있지만 은화룡은 나를 몰라. 우린 초면이거든. 어! 뒤져라! 어? 어? 오, 됐어. <laughs> 암살 성공! 암살에 성공했다! <laughs> 아, 눌렀잖아! No! No! 아! 어우, 씨. 내가 볼 때는 특납, 어, 시작 판정을 좀 올려줘야 된다고 생각해. 너무 미리 눌러야 돼. 나 방금 점프 뛰는 거 보자마자 눌렀는데 그래도 안 됐어. 그랬어. 굳이 이걸 왜, 굳이 이걸 왜 브레스를 이걸 했어, 왜? 뒤질라고. 왜 굳이 <laughs> 쌀데기 없이 딜도 안 박히는 이 쓰레기 기술을. 뭐 좋은 거 있다고. 아, 풍화, 풍화 맞으면 뒤져야죠. 그렇죠. 어, 끝났네. 다시, 다시는, 아, 아니 왜? 아, 조, 조충곤 하고 싶다. 아니야, 자존심을 지키자. <laughs> 여기서 실패하면 너무 추해지는데? 아니에요. 이, 이 게임을 하게 해준 그 사장 아들놈에게 감사하며 늘 경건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게임을 해야 돼. 그래, 아까 솔직히 금화룡을 폭탄으로 마무리한 건 너무 추했어. 정정당당하게 이겨야지. 아, 에바야, 아, 에바야. 아, 에바야. 금강치 찍었나봐. 클로 맞아도 안 꺾여. 아씨, 삼 렙 만들까? 어, thank you.
어, 중격주의 힘은 어디에? 중격주의 힘은 어디에? 벙, 벙, 벙. 그냥 내려와. 그렇지. 여기서 파괴. 아, 아, 아. 오! 됐어. 이것만 계속 성공하면 돼. 오, 굴러야 돼. 아우씨. 왜 절로 굴렀어? 후속타가 안 맞네, 이게. 격추각인데? 이제 격추해야 돼, 진짜. 나이스! 아! 침착하게. 어, 왜? 아, 좀. 어? 오! 이러시면 안 되는데? 그냥 내려와. 안 내려온다. 달려와. 나이스!
Nope.
아니야! 지지모토 욕하지 마! 아니야! 잘 만든 게임이야! 지지모토 욕하지 마! 길만 잘 박으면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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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모토 욕하지 마. 잘 풀리고 있어. 어, 지지모토에게 감사했더니 잘 풀리고 있어.
뛰어온다. 아우, 격추. 아, 좋아. 이 무기는 아주 좋은 무기야. 스턴을 걸 수 있으니까. 그럼 강제로 딜을 박을 수 있어. 아, 츠지모토 욕하지마! 네가 못한 거야. 아, 눌렀어, 눌렀어. 나 분명히 눌, 아, 아니야, 아니야. 네가 못한 거야. 네가 못한 거야. 아, 네가 못한 거야. 아, 그렇지. 가연석을 주웠어야지. 아까부터, 아까 진작에 가연석을 주웠어야지. 어, 어, 게이지, 어. 게이, 게이, 게이지. 아, 어, 아니, 아니지. 게이 아니지. 어. 어, 굴러야지. 어, 그렇지. 뒤집어야지. 어, 그렇지. 아니야, 이거 맞춰. 뒤로. 어, 츠지모토 욕하지 마. 어, 아니야, 이건. 이거 츠지모토 잘못이 아니라 츠지모토 밑에 있는 놈이 잘못 만든 거야. 어, 뒤진다. 어! 그렇지. 됐어, 됐어. 츠지모토 욕하지 마. 어, 츠지모토 잘못한 거 없어. 이, 이치하라가 잘못했어. 아니야, 이치하라 잘못 안 했어. 이치하라 책임지고 나갔어. 그럼 이제 난 누굴 욕하지? 아, 이 게임은 누군가를 욕해야 되는데. <laughs> 안 그러면 이 감당이 안 되는데, 스트레스가. 어, 맞을 수 있어. 맞을 수 있어. 한 대 맞았어. 기절치만 쌓지 마. 일로 내려와. 여기 지형이 너무 안 좋아. 좋다.
뻥! 뿌리고. 참, 차분하게, 차분하게. 기절이야. 이거 맞추는 순간 기절이야. 한 번 더. 이거. 어? 그렇지. 그렇지. 머리 파괴. 아! 납도술 삼은 왜 찍는 겁니까? 지지모토상 영 점 일오 초. 뭔가 있으니까 만들었을 거 아니야. 잡으러 와. 싱, 잡, 북, 북, 삭! 어, 도망갔어. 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이거 못 질러. 아무리 예측샷을 해도 못 질러. 어, 계산 끝났어. 어, 아, 할걸. 고민했는데. 특납할까 하고. 아, 아니야. 어, 기절이야 이러다가. 마지막이야, 이제. 정말 마지막 기회야. 으. 잡기. 대가리 부숴서 다행이다. 어어어. 아, 꼬리라도 노, 노리고 싶었는데. 어어, 기절인데. 아니다, 아니다. 칼 안 들어갔어. 진정하자. 게이지도 없다. 까불지 말자. 지금 발도해봤자 아무 소용없어. 오, 대각선이 얍삽해. 괜찮아. 오, 오케이, 오케이. 살려주셨어. 분노 안 했어. 분노 풀렸어. 화면만 풀면 돼. 밝기. 꼬리, 오케이. 나가면서 밝기 피해. 아우, 나 특납 할까 말까 고민하면 꼭 이거. 어우. 아, 확실히 격추는 세로비가 좋은데. 아니, 아니, 왜, 왜, 왜. 왜 이렇게 뒤늦게 깨물어요? 그랬어. 밝기.
아, 태도는 진짜 격추하기 힘들다. 이거밖에 없어. 진짜 이거밖에 없어. 이게 모션이 좋은 대신, 아, 저기요? 그러시면 안 되는데. 브레스! 아! 빵! 아예 날려먹었다. 아니야, 굴러야 돼. 검협은 언제 풀리냐? 아이, 아유, 아유! 뒤로 빠져야지, 그냥. 밝기 노리자. 밝기. 그렇지. 머리 노려야 되는데. 브레스. 좋아, 검협은 풀었어. 이제 격추각이야. 격추만 한번 만들면 돼. 할켜. 어, 브레스다. 오우씨. 할켜. 아니, 왜 띵 안 하냐고! 야, 아니야, 내가 못한 거야, 내가 못한 거야. 치지모토 가지 말자, 치지모토 가지 말자, 치지모토, 야, 비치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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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치모토. 어, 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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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내가 잘하면 된다. 알키고. 그렇지. 비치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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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치모토. 기상참. 안 되고. 비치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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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지모토, 아, 아, 비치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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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치모토, 비치모토. 괜찮아, 내 독 있어. 나 내 독, 내 독을 찍어 왔노라. 삼브레스. 삼브레스 먼저. 분노 상태잖아. 삼브레스. 뿌리기 말고. 삼브레스 먼저. 착지 말고. 아우, 격추였네.
비치모토, 비치모토, 비치모토. 이 퀘스트 깔끔하게 끝나게 해주세요. 비치모토. 어, 비치모토. 비치모토. 비치모토, 비치모토. 어, 비, 어? 비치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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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끝나게 해주세요. 비치모토. 아, 비치모토. 아, 격추 못했어. 찝찝해. 아, 아! 진짜. 근데 은활용 확정 격추는 없는 것 같아. 내가 아무리 봐도. 태도 가지고는. 할킨다. 와라. 오! 멋짐이란 게 폭발한다. 주인공 무기. 아, 검협 상태인데? 꼭 이때 할키더라 이놈 새끼 이거. 아, 아. 격추했어. <laughs> 격추했어. 방종이요? 아닌데? 나 몬헌 더 할 건데? <laughs> 빨리 자. 밤에 일하는 사람만 봐.